아, 나 검은 고양이 네로 네로 네로.
시, 시, 시작.
검은 고양이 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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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고의 친구는 검은 고양이 검은 고양이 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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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나나네 짜장면 꾸러기 랄랄랄랄라 랄라.
어, 이거 그러면 네로 저랑 쭈이랑 했었으니까 혹시 원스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멤버들.
어? 네.
채영이!
쭈쭈
채영!
채영이 보고 싶대요. 댄브.
미나!
미, 미나 언니랑 채영이 보여줘.
아, 사나 드라이기.
저도 사나 드라이기 보고 싶은데 드라이기 없어요.
거기 그 부분, 그 부분.
네가 하고 싶은 부분.
그래, 그거 해. 그래, 그래.
뭔가 미나 가방.
나연 언니도 같이 보여줘. 그러네, 발레 멤버네. 네. 이쪽으로 갈 때 어깨가 가야 돼.
나 왜 이렇게 나연 언니가 웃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미나 언니도 뭐. 어, 미... 표정, 표정.
표정 꼭 그렇게.
표정 없어.
다, 다 그렇게. 다 그렇게. 안무만 해주세요. 안무. 표정도 같이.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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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그대는 귀여운 나의 검은 고양이.
다시, 다시, 제대로 보, 보여드려야 돼.
다시, 다시, 자, 시, 시, 시작. 그대는 귀여운 나의 검은 고양이 새빨간 리본이.
잘한다.
아, 진짜 웃겨. 아, 진짜 잘한다.
뭔가 쭈이 상체를 안 움직여도 팔만으로도 이렇게.
정면수 따라.
그것도 멋있었잖아요, 포미닛.
연세 연세. Say the word.
아.